어렴풋이 기억나는 곳에 마침 국수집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옥교동에서 가장 오래된 칼국수집이라는데 혹시
<laughs> 예, 예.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저 혼자 먹어야겠네요. 63년 옛날 칼국수 맛의 비결은 바로 늙은 호박.
늙은 호박, 누른 호박이 들어가면은 이게 달큰하면서 몸에도 좋고 그래서 항상 가을 되고 하면 겨울에는 호박을 넣습니다.
조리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맑게 우린 멸치 육수에 국수를 넣고 여기에 늙은 호박까지. 맛은 저절로 우러난답니다. 여기에 부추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여 그릇에 담아내는데 배고프던 시절 푸짐한 시장 인심이 만든 옛날 칼국수. 양념장과 참깨가루까지 더하면 <laughs> 벌써부터 군침이 돕니다.
아이고, 이렇게 또 직접 해주시네. 고맙습니다. 아, 이거 침 나온다. <laughs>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예.
네, 네. 칼국수 제대로 임자 만났네.
걸쭉한 국물에 깊고 구수한 맛.
63년 전통 국수집이 맞네. 아, 맛있다.
우연히 만난 곳에서 어릴 적 추억의 맛을 떠올립니다. 그 친구도 이 맛을 기억하고 있을까요?
56번.
오늘 식당은 제 감을 믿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가게 오시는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예.
저희 엄마가 굉장히 팬이신데.
아, 예. <laughs> 아, 여기는 식사를 뭘 하죠?
어서 오십시오. 예. 아, 저희는 가자미 찌개.
가자미찌개요?
예, 예. 저희 배에서 친척이 하는 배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직접 공수를 해서 저희가 이제 가자미 찌개를 이제 손님들께 대접을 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아, 부부가 하시는구나.
예. 예, 저희 집사람. 예, 그리고 저희 어머님이 장모님, 저희 장모님께서 모든 음식을 다 하십니다. 예, 혼자서 하시.
주방에 계세요?
예, 저희 어머님. 예.
아.
어머니, 김영철 선생님.
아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 집까지 어째 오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돈이 이래갖고 뭐 되겠습니까?
아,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지금 음식 하시는구나.
<laughs> 반갑습니까? 네.
아이고, 지금 김치 하시네?
예.
아, 맛있겠다.
하나 드려볼까, 예.
예, 예, 하나 줘보세요. <laughs> 아이고, 예. 맛있다. 네.
맛있습니까? 감사합니다.
어머님이 직접 이렇게 다 음식을 하시는구나.
네. 제가 아침에 일찍 나와갖고
이거 김치만 먹어도 뭐 밥 한 그릇 그냥 뚝딱 먹겠는데요?
우리 집에서 식사 맛있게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네.
제가 성의껏 닦겠습니다. 예.
<laughs>
여러분, 생가자미찌개 들어보셨나요? 저도 어떤 음식인지 참 궁금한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재료는 매일 아침 공수되는 생가자미. 여기에 중요한 것이 바로 육수입니다. 팥뿌리, 양파 껍질 같은 8가지 기본 재료에 감칠맛 내는 재료가 더해진다는데요.
육수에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른들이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뼈에서 <laughs> 육수가 난다고. 요것도 다리 요런 데서 육수가 나지. 통마리에서 육수가 안 나요. 비린내도 많이 잡아주죠. 요거 같은 생선이기 때문에.
생선의 비린 맛을 잡으면서 동시에 깊은 맛을 내야 하는 육수. 매일 이렇게 4시간 공을 들여야 비로소 어머니의 육수가 완성됩니다. 이제 육수에 시원한 맛을 내는 무를 넣고 가자미를 통째로 넣어 끓여줍니다. 이때 양념은 딱 기본 맛.
생가자미이기 때문에 별로 많이 안 들어가요. 그냥 가자미 자체에서 지맛이 나니까, 생거니까. 예.
고집과 원칙을 지키는 어머니의 생가자미 찌개가 완성됐습니다.
네, 음식 나왔습니다.
아이고.
오래 기다리셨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맛있겠다. <laughs> 와. 아니, 밑반찬이 이렇게 많아요?
네, 저희 제일 기본적으로.
와, 진짜 훌륭하네.
네.
에? 요거는 고추잎 같은데, 맞아. 고추잎이네. 아, 어머니, 진짜 음식이 하나하나 다 맛있네요.
생 가자미입니다. 네. 그래요.
네, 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기대되는 건 역시 생가자미찌개겠죠.
아, 고맙습니다. 네.
아우, <laughs> 너무 훌륭해요.
어떻습니까?
<laughs>
<laughs> 간장.
생가자미라 이게 저 냉동이 아니고 그래서 더 고소하고 부드럽고, 네, 네, 퍽퍽하지가 않네요.
예. 이제 냉동 아니고 살이 예, 살이 부드럽죠. 예.
생선 냄새가 요만큼도 안 나고, 아, 맛있어. 이게 손맛이 인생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깊은 맛이 그냥 우러나는 게 아니라, 오늘 어머니의 인생이 담긴 밥상, 좋은 음식 <laughs> 먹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 길 끝에서 이름 없는 칼국수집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좁다란 골목을 꼭 빼닮은 가게엔 어머니 한 분이 긴 테이블 하나만 두고 장사를 하고 계시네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우리 집도 이렇게 남나하고 이런데 이리 오시면.
어머니 여기를 어떻게들 알고 찾아와요?
아, 근데 이 자리가 참 오래된 자리거든요.
네, 네.
울산 오일시장이 예, 오일장 있을 때부터 이 집이 있었습니다.
또 오일장? 네. 아,
그래 나 놓으니까 이제 아는 사람만 그래 온다 이래요. 그러가 이제 늙으니까 이리 혼자 이러고 있어요.
아.
<laughs>
<laughs> 어머니 저 뭐 하나 한 그릇 주세요. 저 점심 좀 먹게. 어머니가 해주시고 싶으신 대로 그냥 해주시면 그냥 먹을게.
그러면 칼국수를 잡.
네, 네. 네. 아.
소금을 넣어야 되거든.
손님이 오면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어머니의 칼국수.
소금이 들어가야 돼. 시작물 이거는 저기
비결은 별거 없습니다. 굵은 소금 한 줌에 치잔물을 섞어 반죽을 하면 끝. 이제 어머니의 내공이 담긴 솜씨로 힘껏 밀어만 주면 됩니다.
우리는 손으로 만져보면 다 <laughs> 그만 밀어야 된다는 게 있어.
매일같이 칼국수를 만들어 온 어머니는 이제 칼질은 눈 감고도 하신답니다. 팔팔 끓는 솥에 갓 만든 칼국수를 넣고 후루룩 면을 삶아내는 어머니. 긴 세월을 해온 일에 어머니의 눈이 곧 초시계가 됐답니다. 잘 익은 면에 진한 멸치 육수를 부어 뚝딱 한 그릇을 만들어 주셨네요.
키웠거든요. 그래 나는 참
네, 제가 할게요.
그래가지고 저는 막 김치 같은 거는 내 손으로 담아가지고 한 거니까 내 그래 잡숴보세요.
네, 네. 어머니 맛있어.
<laughs> 맛이 있겠는겨.
맛있어요.
옛날에 집에서 해갖고 먹던 그런 식으로 해갖고 하니까네 내가 재료는 내가 나쁜 걸 안 심더.
네. 네, 네.
재료 내 자식이나 놈이나 똑같다 인기요.
네. 오랜만에
텔레비에서
옛날 어머님이 해주시던 맛, 그 맛이네.
아이고 내가 팬인데 참말로. <laughs> 아이고 나 참 생각지도 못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강릉 할머니, 강릉에서 오셨나 보다, 이분은. 강할소는 1995년부터 정성 듬뿍 담긴 손맛으로 2대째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아, 야, 이것도 먹어야 되겠네. 어? 와, 안녕하세요. 2대째 하신다고 그래서 또 보리밥이라고 그래서 또. 여기에 좋은 것만 먹이고 싶어 유기농 채소까지 키운다네요. 덕분에 이 집 손님상에도 건강하고 신선한 채소가 올라가게 됐죠. 그 사이 아내는 손수 담근 집된장으로 보리밥에 짝꿍을 끓여냅니다. 단정한 맛을 좋아하는 남편의 입맛에 맞춰 만든 아내표 된장. 묽어 보이지만 맛은 간간한 강릉식 강된장이랍니다.
깐깐하죠. 음식에 대해서는. 어머니 맛을 고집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손님한테도 그렇게 맛을 전하라고 하는 게 애기 아빠니까.
직접 담근 고추장으로 무쳐낸 장독도 이 집의 별미라네요. 보리밥과 하모니를 맞출 갖가지 나물이 완성될 무렵이면 홀에서 남편이 나설 차례. 보리반 쌀반으로 딱 좋은 식감의 보리밥을 준비합니다. 아내와 남편의 합작품 보리밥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내 아내, 내 남편이 먹을 밥상이라 생각하고 차려내는 부부의 보리밥. 그 마음이 맛으로도 전해져서인지 한 번 찾아온 손님들은 대부분 단골로 <laughs> 이어진답니다.
와, 이게 이 뚝배기에 이렇게 보리 반반씩 주시는구나.
네.
아, 네.
이거는 저희가 만든 집된장으로 만든 강된장입니다.
예. 아. 저도 집에서 입맛 없고 그러면 저 된장 진하게 끓여서 이렇게 비벼 먹으면 맛있죠. 네, 비비세요. 네, 맛있습니다.
부부의 미소처럼 속을 참 편하게 해주는 맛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지금 어디서 오는 꼼장어예요?
울산은 통영에서 많이 넘어오죠.
통영. 아, 통영에서 오는구나. 통영 꼼장어하고 이 미국 꼼장어하고는 다른가요?
네, 많이 다르죠. 크기도 다르고요. 보시면 색깔도 다릅니다.
이게 국산인데, 자, 요거는 미국산입니다. 색깔 차이가 많이 나죠?
아, 맛 좀 봐야 되겠다.
네.
아.
예, 모친 계시네.
아, 어머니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이거 뭐, 이건 또 웬 핫터가 여기 있어, 어머니? 에? <laughs> 장난감이. <laughs> 어머니, 저 고스톱 한번 하실까? <laughs>
여기 보면, 여기 점수판 보이시죠? 치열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판을 보니까, 숙이모가 이기셨네요. <laughs>
여기서 지금 몇 년이요?
여기서 한 50년 넘게 70년으로 배운다더니요.
50년. 아, 어머니 나 좀 꼼장어 맛 좀 봐야 되겠어요.
예, 들어오세요.
네, 네. 예.
50여 년 전 중앙시장에 곰장어 골목이 생긴 건 다름 아닌 가죽 때문이었답니다.
1960년대에 이제 울산에서 이제 가죽, 곰장어 가죽을 가지고 지갑 만들고 벨트 만들고 하는 그런 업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가죽을 만들기 위해서 껍데기를 벗겨내고 이걸 가지고 요리를 해보자 라고 해서 만들어졌는 게 이제 울산의 곰장어 골목의 시초입니다.
먹을 것이 귀하던 시절 곰장어는 가장 만만한 먹거리였죠.
많이 쌌지요. 1인분 1,500원 할 때 진짜 쌌지요, 그러면요. 저녁 오면은 전부 사주고 앉아 앉을 자리가 없을 만큼 손이 많았어요.
1980년대 정점을 찍은 곰장어 골목은 공업도시 울산의 변천사와 역사를 함께 해왔다는데요. 새로운 공장이 들어설 때마다 입소문 듣고 찾아온 노동자들의 소울푸드가 됐답니다.
그때의 꼼장어 맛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참 맛있다. 옛날 그 여기 울산에서 일하시던 분들 이렇게 일 끝나고 퇴근하면서 동료들하고 앉아서 소주잔 놓고 이 곰장어 먹을 때 그때 그 맛은 이 지금도 울산 분들은 이 꼼장어가 추억의 음식이지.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오셨네요.
예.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잘 계셨습니까?
아, 안에 들어가시죠.
그때 그 맛을 잊지 못해 찾아오는 수십 년 단골이 한둘이 아니랍니다.
옛날에 20대 초반이나 곰장어 먹고 막 그랬는 거 기억나지?
뭐 울산에 있는 사람들은 꼼장어 하면 안 그치다면 그거는 제가 봐서는 거의 뭐 간첩 아닌 간첩이라고 봐야죠. 예, 진짜 그때 연탄 가스 냄새를 맡으면서도 꼼장어 맛이 진짜 그때는 좋았어요, 진짜.
퇴근길, 수많은 아버지들의 고단함을 달래줬던 곰장어 구이. 세월이 흘러 이젠 먹을거리가 넘쳐나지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울산의 맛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지금 제가 언양불고기 지금 하고 있는데.
언양불고기?
네네. 저희가 이거 한우 암소 갈비 이제 각자
아, 같이 가도 돼요?
아, 네.
이야, 하루에 이걸 다 소비할 수 있어요?
<laughs> 이왕 언양에 왔으니 언양 불고기 맛 좀 보고 가야겠습니다.
아,
고기 갖고 오나?
네네, 가지고 왔습니다.
좋구나.
누구세요?
네, 저희 할머니, 저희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1대.
예.
아, 그러니까 할머니가
네네.
예, 내가 이때.
일대시구나. 그럼 3대네?
네, 제가 3대로 지금 이어서
할머니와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손자는 발골을 시작합니다. 뼈는 물론 지방과 힘줄을 걷어내고 살코기만 발라내는 게 관건이죠.
이 고기를 보통 이제 안창살, 제가 가장 좋아하고 못 먹는 정말 특수 부위 중에서도 특수 부위. 군대에서 첫 휴가 나왔을 때 빼고는 못 먹어봤어요.
언양불고기엔 안창살부터 양지까지 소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간다는데요.
내가 아버지 지금 고기가 넓적하면 이렇게 찢어줘야 고기가 되게 연하고 맛있어. 이게 불고기라, 그냥 불고기.
언양불고기 맛의 비결은 다름 아닌 정성. 직접 메주를 띄어 만든 조선 간장으로 양념장의 기본을 잡으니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됐다. 딱 맛있다.
이제는 승목 씨가 할머니의 맛을 잇고 있습니다.
됐다. 자, 많이 하지 말고 절대 내려 세 번만 네 번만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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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를 사사사사 살려야 돼.
예, 알겠습니다.
냄비에 끓여 먹는 서울식 불고기와 달리 언양불고기는 석쇠에 올려 참숯에 구워 먹는 게 특징인데요. 1960년대 후반 경부고속도로를 공사하던 노동자들이 즐겨 먹으면서 전국적으로 유명해졌답니다.
난 언양에 와서 언양불고기 처음 먹는 거예요.
그렇죠.
야,
자, 요거 미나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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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게 육즙이 그냥, 응? 아니, 불맛하고 이 육즙하고 이게 어우, 기가 막히네. 응?
불맛하는 고기 좋.